오늘은 스마트폰으로 돈버는 법, 블로그 포스팅 알바에 대해 제 경험을 바탕으로 자세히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블로그 알바에는 업체로부터 원고를 받아 발행하는 포스팅 알바와 직접 문서를 작성해서 올리는 CPA 알바가 있습니다. 포스팅 알바는 복사, 붙여넣기를 하기 때문에 시간은 적게 들지만 건당 10,000원 이상의 한 번의 수수료를 받습니다. CPA 알바는 약간의 시간을 투자해 직접 쓴 글이기 때문에 글 하나에서도 여러 건의 수수료가 발생할 수 있어요. 블로그 포스팅 알바에서 주의할 점은 블로그 포스팅 DM이에요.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분들이라면 또는 시작하신다면 누구나 한 번쯤은 포스팅 의뢰 문자를 받으실 텐데요. 저도 문자를 받아봤고 직접 원고를 받아 포스팅 알바를 해봤습니다. 처음엔 간단해서 좋았지만 딱 한 달 만에 100만원 정도 벌고 블로그 저품질에 걸렸습니다. 블로그를 계속 운영하실 거라면 이 방법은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그 후 저는 블로그를 과감하게 정리하고 새로 개설해서 더 안전하고 장기적으로 수익성이 좋은 CPA 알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유튜브나 블로그, SNS 등의 업체의 홍보를 대신해주고 그에 합당한 비용을 받는 일입니다. 컴퓨터, 스마트폰 같이 인터넷이 연결 가능한 기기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쉽게 일할 수 있어요. 글쓰기, 컴퓨터, 나는 다 못하는데? 라고 두려움을 느끼실 텐데요. 컴맹이어도 블로그와 유튜브에 대해 잘 몰라도 전혀 상관없이 할 수 있는 쉬운 일입니다. 컴맹이고 블로그, 유튜브를 전혀 몰랐던 저도 며칠 만에 배워서 글을 쓰고 영상도 제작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블로그를 말아먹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전문적인 업체의 도움을 받았어요. 블로그, 유튜브, CPA 마케팅이 뭔지도 모르는 초짜가 전문가의 강의를 듣고 전문가의 노하우를 실시간 피드백으로 받아 현재는 수익을 내는 온라인 마케터로 성장하고 있어요. 업체는 배우기 위한 수강료가 발생하지만 수강료 전액 환급 제도가 있어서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어려운 조건이 아니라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미션 두 가지 중 하나만 완료하면 수강료를 돌려받을 수 있어요. 자세한 내용은 상담을 통해 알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홍보를 필요로 하는 업체는 많고 홍보를 맡아 진행해줄 블로거와 유튜버는 한없이 부족한 상태이므로 잘 배워서 평생 일거리를 제공받고 꾸준하게 안정적인 수입이 가능한 평생 직업을 가지실 수 있답니다.
그럼 수입이 어떻게 발생하는지 알아볼게요. 제가 쓴 글을 검색자들이 읽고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이 제가 글에 남겨놓은 업체 링크를 클릭해서 상담 문의를 합니다. 그 후 유선상으로 상담이 완료되면 제가 광고 수수료를 받습니다. 수수료는 보통 10,000원에서 100,000원 정도로 컨텐츠마다 다른데요. 예를 들어 잘 써놓은 글 하나에서 10건의 상담 신청이 발생했고 수수료가 10,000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제가 받는 수수료는 글 하나에서 100,000원의 수익이 발생한 겁니다. 이렇게 잘 만들어진 컨텐츠가 10개라면 제 수익은 100만 원이 되겠죠? 이 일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모두 다 성공하지는 않습니다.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일이기에 성실, 노력, 인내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초반에는 용돈벌이 정도의 수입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몇 개월 후엔 알바 정도 수입, 장기적으로는 월급 정도의 수입으로 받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꾸준히 매일 두세 시간 투자가 중요합니다. 이 일은 아주 쉽고 간단합니다. 꾸준히 하기만 한다면 누구나 돈 벌 수 있습니다. 이 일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 아래 설명란과 댓글 상단에 상담 링크를 남겨놓을게요. 오른쪽 하단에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더 다양한 알바 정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